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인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비타민 A부터 K까지, 그리고 B12, 이온칼슘, 아연, 요오드, 오메가3까지 이름은 익숙하지만 정확히 무슨 역할을 하는지, 어떤 음식에 들어있는지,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각각의 성분들이 어떤 기능을 하고 부족하면 생기는 질병, 어떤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 몸에 어디에 좋은지까지 구체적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건강보조제 고를 때도 똑똑한 소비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1. 비타민A. 기능 시력 보호, 면역력 강화, 피부와 점막 유지. 부족 시 야맹증, 피부 건조, 감염 저항력 저하. 식품 당근, 고구마, 간, 달걀 노른자, 시금치. 추천 대상 눈이 자주 피로한 사람, 피부가 거칠거나 트러블 많은 사람. 2. 비타민 B군 특히 B1, B2, B6, B12. 기능. B1 에너지 생성, 신경기능. B2 세포 성장, 피부 및 모발 건강. B6 단백질 대사, 신경 전달물질 생성. B12 적혈구 생성, 신경보호, 기억력 향상. 부족 시 피로, 신경통, 빈혈, 기억력 저하, 손발 저림. 식품 통곡물, 육류, 유제품, 견과류, 달걀, 연어. 추천 대상 수험생, 직장인, 피로감 많은 사람, 채식 위주 식단인 분. 3. 비타민C. 기능 강력한 항산화 작용, 면역력 강화, 철분 흡수 도움, 콜라겐 생성. 부족 시 잇몸 출혈, 상처 치유 지연, 피로. 식품 오렌지, 레몬, 키위, 파프리카, 브로콜리. 추천 대상 흡연자, 면역력 떨어진 분, 피부 노화가 걱정되는 분. 4. 비타민D. 기능 칼슘 흡수 촉진, 뼈와 치아 건강 유지, 면역세포 활성화. 부족 시 골다공증, 근육통, 무기력감, 감기 잘 걸림. 식품 연어, 달걀 노른자, 버섯, 간유. 햇빛 하루 1530분 정도 햇빛 쬐는 것도 좋음. 추천 대상 실내생활 많은 분, 뼈 약한 중장년층, 성장기 아이. 5. 비타민E. 기능 노화 방지, 세포막 보호, 피부 개선, 혈관 건강. 부족 시 피부 건조, 근육 약화, 시력 저하. 식품 아몬드, 해바라기씨, 시금치, 아보카도. 추천 대상 피부 노화가 걱정되는 분, 여성 호르몬 불균형이 있는 분. 6. 비타민K. 기능 혈액 응고, 뼈대사. 부족 시 멍이 쉽게 들고 지혈이 잘 안됨. 식품 녹색 잎채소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간. 추천 대상 뼈 건강이 중요한 노인, 항응고제 복용자는 주의 필요. 7. 이온칼슘 IONIZED 칼슘. 기능 뼈, 치아 형성, 신경 전달, 근육 수축, 혈액 응고에 필수. 부족 시 골다공증, 경련, 심장박동 이상. 식품 우유, 멸치, 치즈, 두부, 브로콜리. 추천 대상 성장기 청소년, 폐경 여성, 노인. 8. 아연 징크. 기능 면역력 강화, 상처 회복, 호르몬 균형, 피부 트러블 개선. 부족 시 감염에 취약, 탈모, 피부 염증, 미각 저하.
식품 굴, 소고기, 달걀, 해바라기씨. 추천 대상 면역력 약한 분, 피부 문제 있는 분, 성장기 아이. 9. 요오드 iodine. 기능 갑상선 호르몬 생성 대사 조절. 부족 시 갑상선종, 피로, 체중 증가, 기억력 저하. 식품 미역, 다시마, 김, 해조류. 추천 대상 갑상선 질환 병력 있는 분, 해조류 섭취 적은 분. 10. 오메가3 오메가-3. 기능 혈관 건강, 두뇌 발달, 염증 완화, 콜레스테롤 개선. 부족 시 혈액점도 증가, 기억력 저하, 피부 트러블. 식품 고등어, 연어, 참치, 들기름, 아마씨. 추천 대상 심혈관 질환 걱정되는 분, 뇌 건강 챙기고 싶은 분, 중장년층. 11. 어떤 병 예방에 도움이 될까? 요약. 심혈관 질환 오메가3, 비타민 E, B6, B12. 당뇨 및 대사증후군 비타민 D, 아연. 감기, 코로나 등 감염 비타민C, D, 아연. 뼈 관련 질환 칼슘, 비타민 D, K. 피부 트러블 및 노화 비타민A, B, E, 아연. 기억력 저하 치매 예방 비타민 B12, 오메가3. 마무리 멘트. 이처럼 각 비타민과 미네랄은 우리 몸의 다양한 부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하나만 챙기기보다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종합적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오늘 소개해드린 성분들 중에서 여러분이 부족한 건 없으신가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알차고 건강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